안녕하세요, 공부의 신 강성태입니다. 드디어 나왔습니다. 어떻게 이런 일이, 제가 어제 밤에 잠을 못 잤습니다. 제가 등장하자마자부터 막 잘생겼다, 아주 바람직한 분들이 계세요. 제가 오늘 그야말로 여러분들 도움이 안 되면요, 집에 안 가려고요. 정말 작정하고 나왔습니다. 오늘 여러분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. 여러분 할 수 있습니다. 제가 도와드릴게요. 초등 시절은요, 아직 성장이 다 끝나지가 않았어요. 우리 두뇌가, 특히 감정적인 뇌가 형성이 되는 그런 시기거든요. 이때 갖게 된 어떤 공부에 대한 철학이나 생각은 평생 가요. 공부가 항상 뭐 초등학생 시절부터 뭐 지겹고 막 혼나고 안 좋은 기억들만 쌓이게 되면요, 그게 마치 여러분들 트라우마라고 하잖아요. 뭐 지금 영어 단어 하나를 더 외우고 수학 문제 하나 풀고 하는 것도 물론 의미가 없는 건 아니지만, 그거보다 더 우선이 되는 거는, 아, 공부는 나쁜 게 아니구나, 나를 성장시켜주고 또 여기에 몰입하고 집중하면 공부가 재밌을 수 있구나, 이런 생각을 한 번이라도 더 갖게 해주시는 거. 많이 힘드시죠? 그 고통을 누구나보다 더 잘 알고 있습니다. 저도 학부모거든요. 여러분 알고 계셨나요? 정말 요즘에 배달 시켜 먹느라고 미쳐버릴 것 같아요. 오늘 저녁도 지금 피자 시켜 먹고 왔는데 정말 이제 더 시켜 먹을 피자가 없어요. 네, 돌아버리겠습니다. 빨리 학교 개학해야 되는데 그놈의 코로나 때문에, 이 자녀 교육 때문에 정말 고민 많이 하고 계실 텐데요. 저를 만나면 학부모님들께서 다들 그 얘기를 합니다. 우리 애는 무슨 뭐 과외를 더 시켜야 될 것 같고, 우리 애는 무슨 교재를 더 풀고, 이런 질문들을 해주시거든요. 근데 제가 꼭 좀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. 그게 뭐냐면, 있는 거 다 잘하세요. 있는 것도 못하면서 이거 사고 저거 사고 막 이거 사고 그래놓고 하나도 못 풀어요. 이게 현실이거든요. 저희 집에도 그런 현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. 근데 여러분, 지금 초등학생이거든요. 교재가 많고 해야 될 게 많으면 많을수록 시작하기도 전에 지쳐버려요. 그리고 우리가 공부를 할 때 집중을 해야 되죠. 집중은 뭐냐면요, 버리는 겁니다. 지금 내가 지금 공부해야 될 거 이거 하나만 남겨놓고 나머지는 싹 사라져야 돼요. 여러 가지 것들을 이거 찔끔 저거 찔끔 집중을 못하게 됩니다. 효율이 떨어진단 말이에요. 공신들이 하는 말 중에 일 곱하기 삼과 삼 곱하기, 여러분 둘 중에 뭐가 더 크죠? 훌륭한 피디님입니다. 같죠? 근데 여러분, 공신들은 일 곱하기 삼이 훨씬 더 크다는 거예요. 이게 무슨 뜻이냐? 하나의 개념이나 어떤 문제, 교재를요, 세 번 반복해서 보는 것이 세 가지의 개념이나 어떤 책을 한 번씩 보는 것보다 훨씬 효과적이라는 뜻이에요. 하나를 좀 더 집중해서 보기를 지금 추천드립니다.
어, 자녀분들 각자의 속도와 능력은 다른데 부모님들께서 그냥 짜주세요. 근데 그건 뭐냐면 그냥 부모님들의 희망사항입니다. 그만큼 못해요. 우리가 보통 계획을 짤 때 나한테 맞춰져 있지 않기 때문에 항상 그 뒤틀어지거든요. 여러분, 아주 간단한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시간을 딱 정해놓고요, 자녀분이 집중해서 공부를 하는 시간을 측정을 하세요. 한 시간 동안 이제 풀었더니 열 문제를 풀 수 있었다. 그러면은 시간당 열 문제가 자녀분의 공부 속도입니다. 이 계획을 달성할 확률이 월등히 올라가거든요. 또 거기에 드는 만족감과 성취감이 있기 때문에 공부에 대한 어떤 즐거움까지 얻을 수 있게 되는 거예요. 천불생 물옥진 지부장 무명지초. 무슨 말인지 모르시겠죠? <laughs> 땅은 이름 없는 풀을 품지 않고 하늘은 재능 없는 사람을 내지 않는다. 모든 자녀들, 모든 아이들은요, 각자 자기만의 재능을 타고난다는 그런 뜻입니다. 여러분 자녀분들 또한, 그리고 또 학부모님 여러분들 또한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은 혼자가 아닙니다. 제가 있잖아요. 이상 강성태였습니다.